자, 그리고 어때요? 중요한 거 요거죠. 1920년을 기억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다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립니다. 자, 요거 기억을 했죠? 자, 일본이 우리나라 역사를 어떻습니까? 실질적으로 자기들 입맛에 학술적으로 따듬게 만들기 위해서 시작한 시간대는 언제죠? 1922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을 위해서 자세히 설명했는데 1922년에 실질적으로 조선사 편찬위원회, 그 다음에 뭐죠? 조선사 편수회가 1925년 만들어졌는데 이것보다 더 이른, 오늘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하는 게 뭐냐? 1920년부터 일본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어린이들부터 뭘 교육을 시켰느냐? 심상수학 국사, 그리고 그 국사 교육을 위해서 어떻게 가르쳐야 되느냐? 선생님이 참고를 해야 될 뭐냐? 교수 참고서가 요때 나옵니다. 이제 이 말이 뭔지 아시겠죠? 조선 총독부에서 여러분들이 일본이 우리나라 역사를 어떻습니까? 왜곡한 것이 조선사 편수에 만들어서 왜곡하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뭐죠? 일본은 조선사 편찬위원회 조선사 편수회를 만들기 전에 때요. 그런 공식단체를 만들기 전에 벌써 1920년부터 한국인들에게 조선사 교육을 시킵니다. 국사를 시킵니다. 그럼 이 말은 뭐죠? 벌써 일본에서 조선사를 만들어 왔다는 겁니다. 만들어 와가지고 미리 틀을 다 잡아놓고 어때요? 1919년 3.1혁명 사건 이후로 어때요? 완전히 이 조선 사람들을 이제 잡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교육시키는 것이 1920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뭘 기억하십니까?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지금도 우리나라 학자들이 주장하죠. 실정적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조선사를 지금까지 연구를 해가지고 한국의 국사가 지금까지 내려왔다. 요렇게 지금도 주장하고 있고 요렇게 착각하는 우리 국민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죠? 절대로 그런 일은 없었고 1920년 미리 자기들이 만든 조선사 교육을 시키면서 때요. 조선사 편찬위원회 조선사 편수회를 뒤에 만들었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충격적인 겁니다. 요게 이제 우리나라 국사학계에 알려지면 어때요? 꼼짝 말하고 우리 국민들이 이거 알면 어때? 진짜 말 그대로 분노를 일으킬 사건입니다. 말 그대로 1920년 이미 일본 제국주의는 우리 국민들에게 역사교육을 시작했고 이 역사교육이 어디까지 지금요? 여러분들 2021년까지 그대로 내려오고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충격적입니다. 자, 어떤 분은 어때요? 이런 강의를 하니까 뭘 했습니까? 아, 너무 지금 국사학계를 까는 거 아니냐? 그분들이 얼마만큼 연구를 해가지고 한국사 잡은 거 아니냐? 요리 이제 반론을 펴는 분이 있는데 보면요. 그분들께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책을 1920년 심상수학 국사, 심상수학 역사 보충교재를 데이터베이스를 찾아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그 말이 쏙 들어갑니다. 왜? 여러분들이 배우신 국사, 2020년, 2021년 배우는 국사, 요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절대로 새롭게 속되면 지금 말로 하면 업그레이드가 된 거 없습니다. 요 틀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우리나라 역사 교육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눈치채실 겁니다. 그러면 자, 자기들이 이 교육했다고 언제 발표됐냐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일본 사람들이 직접 자기들이 우리나라 와서 논문 발표할 때 이 교육을 1920년부터 언제까지 1944년까지 교육 과정을 통해서 교육시켰다고 자기들이 논문 발표까지 한 겁니다. 다 공식적인 자료이기 때문에 어때요? 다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1939년 3.1 운동을 거치면서 조선총독부는 보통학교 연한을 지금까지 4년에서 6년으로 연장함과 동시에 뭐에 보면 내지인 대상의 소학교에서만 행해지고 있던 국사교육을 어디에요? 조선인 아동들에게 이제 아예 본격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1920년. 그 전까지는 뭐다? 앞에 있는 자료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조선에 들어와 있는 일본 사람들한테 했대요. 뭘 교육을 시켰다? 조선은 원래부터 중국의 식민지, 일본의 식민지였다. 요거를 떼요. 일본인들한테 가르치다가 1919년 이후로는 뭐부터? 이때부터는 뭡니까? 1920년부터 우리 조선 아동들에게부터 그 교육을 시켰다. 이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요걸 지금까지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 아무도 공개를 안 했습니다. 이 자료를. 알고 있는 사람은 몇 사람이 있었는데 이 내용이 뭔지를 공개한 사람이 우리나라 역사학계에 없어요. 논문은 몇 사람이 쓴 걸 제가 추적을 해가지고 봤는데 요 내용을 아무도 언급 안 했습니다. 왜? 이 내용을 언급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국사책이 본체가 뿌리가 어딘지가 다 드러나기 때문에 다 말을 안 한 겁니다.